저는 21기 양육반 수강생 김연심 집사입니다. 먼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양육의 시간이 저에겐 참으로 감사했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남편 윤영만 집사님과 매주 영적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양육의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는 남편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생각들이 교정되어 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육 과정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의 사명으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 그리고 창세기에서 출애굽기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공부하는 저의 자리는 담임 목사님 바로 옆에 축복의 자리였습니다. 사역이 바쁘셨던 날에는 피곤이 가득하신 목사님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한 말씀이라도 더 많은 말씀의 지식을 채워주시려고 혼신의 힘을 다하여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가정에서 일남 삼녀 중 셋째 딸로 태어나 장로님, 권사님이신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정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아버지는 법 없이도 산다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사셨지만 사람들에게 많은 재산을 잃어버리기도 하셨습니다. 내적 치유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조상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무속에 공헌하며 살았던 사실을 알게 되어서 너무 놀랐습니다. 그러한 영향력이었는지 저의 삶에도 굴곡의 시간이 있었고 소중한 시간들을 많이 빼앗겼고 물질도 많이 빼앗겼습니다. 주일학교 때 암송했던 시편 23편의 말씀은 저를 살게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제가 비봉열린교회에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뒤돌아 생각해보니 남편 윤영만 집사님과 재혼을 함으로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과의 결혼은 시작은 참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남편은 우음도라는 섬에서 태어나고 성장하며 우상과 무속 문화 속에 젖어 살아온 것 같습니다. 언제부턴가 그곳의 모든 무속 문화의 전반적인 일에 참여하며 공헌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와의 결혼 결심과 함께 우상 숭배, 문화 행사에 깃대를 잡고 진두지휘하려던 모든 책임과 가정을 내려놓고 집안 제사에도 참여하지 않겠다고 결단하며 가족들 앞에 선포해 주었습니다.
윤 집사님이 하는 일은 소무기 건초 사업입니다. 모든 농사가 그러겠지만 남편의 일은 더욱이 비가 올 때와 안 올 때의 시점이 너무나 중요하고 수확을 해야 되는 지금 시기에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일입니다. 우음도에서 3년쯤 결혼 생활을 하고 사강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섬기던 교회에서 성가대와 문화사역에 동참하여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때부터인가 제 마음이 그런 예배와 사역들이 형식적인 모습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생 부부가 사역을 하여 그 교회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어려움들이 있었고 남편은 예배가 중심이기보다 본인이 해줘야 할 일들만 보였던 것입니다. 가족들에게나 주변 사람들의 어려운 사정을 지나치지 못하고 베풀고 나눠주는 사명이 있는 사람이라 늘 하면서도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과 마음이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왜 당신 가족들은 평생 그렇게 교회밖에 모르고 살면서 하는 일도 안 되고 어려움을 당하고 남한테 당하기만 하고 사냐면서 하나님은 왜 당신을 도와주지 않느냐며 장인어른 장모님은 평생 섬기고 살던 교회도 잃어버리고 외롭게 사느냐며 이런저런 모습을 보기도 싫고 화가 난다면서 교회도 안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면서 말씀으로 위로해 줄 힘과 진리의 영감이 제 안에 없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말씀에 질서가 없고 제 영혼은 죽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의 영적 사정을 고백드립니다. 아버지, 저 좀 살려주세요. 한 번도 제대로 제대로 양육받지 못하고 살아왔기에 저의 입술이 둔하여져서 예수님을 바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목자가 필요합니다. 참 목자가 계시는 교회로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제 영혼을 소생시키시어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의 입술에서는 목자를 찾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목자를 잃고 찾아 헤매이는 양의 울음소리였습니다. 동네를 둘러보면서 십자가를 찾아 이 교회 저 교회를 기웃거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사라 옷가게를 보게 되었고 서효주 집사님과 오혜진 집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간증을 하며 처음 만난 저에게 자기 교회를 자랑하며 오혜진 집사님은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앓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우리 딸 지혜를 생각하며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원영미 권사님을 만났는데 제가 새롭게 하소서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간증을 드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느끼게 했던 부부 사역하시는 바로 그분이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목사님 말씀을 찾아보고 듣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에 홀린 듯이 날마다 사라와 옷섬을 오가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들으며 비봉 열린 교회에 나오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2022년 9월 25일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생명의 자리에 찾아온 저에게 조상으로부터 시작된 무속의 영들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방해를 하였고 제 온몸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런 저에게 건네주신 원영미 권사님의 작은 쪽지 하나가 마음을 진정할 수 있었습니다. 집사님, 영적 반응입니다. 통증을 유발하는 귀신이 떠나가도록 축귀하시고 보혈을 뿌리세요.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영적 처리되는 중입니다. 이 쪽지는 지금도 제 지갑 안에 넣고 다닙니다. 경험하지 못한 체험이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했습니다. 남편 윤 집사님도 본인의 의지를 들여 비봉 열린교회의 등록 교인으로 이 자리까지 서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딸 지혜 집사도 믿음을 들여 살기를 소원하며 우리 교회에 와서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저희 부부에게 주신 큰딸 서경이, 작은 딸 지혜, 사위 남정한 이규민, 아직 혼인하지 않은 큰아들 대한이, 작은 아들 지성이, 귀여운 막내딸 채훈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손자 이준희, 예쁜 손녀들 이하윤, 남다온, 이 소중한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영적 장자로 세우신 지혜를 통하여 예수님의 기름 부은 생명의 피가 모든 자녀들에게 흘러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올해 담임 목사님 저희 가정에게 심방 오셔서 주신 말씀 중 학개서 2장 19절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저희에게 허락하신 달란트와 사명을 찾아 남편 윤집사님과 꼭 함께 마음 모아 손잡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살아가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하여 선포합니다. 우리 조상들과 윤영만, 김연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와 사랑과 능력으로 우상에게 절하고 무속에 공헌했던 모든 죄를 끊어버립니다. 습관적인 죄를 통하여 사탄에게 제공하였던 모든 빌미를 거부합니다. 또한 이제 무속의 영들에게 공헌하였던 죄를 통하여 윤영만, 김연심에게 악한 영들이 침입할 수 있는 법적 권리가 무효화되었음을 성도들 앞에 선포합니다. 우리 비봉열린교회가 선교의 병참기지로 세워지며 천문학적 재정과 하늘문을 넓게 여시어 쏟아 부어주실 하나님의 무한대의 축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적 거장들이 우리 교회 안에 세워지며 수많은 권능의 일꾼들을 보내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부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진리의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사역자가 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양육반 졸업을 완주하며 드릴 수 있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은혜 가운데 비전 트립을 잘 다녀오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시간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우리 비봉열린교회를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